안녕하십니까. YBC 뉴스입니다. 평택시의회 산업건설위원회 의원들이 제202회 임시회 기간 중 3일 동안 평택시의 주요 사업 현장을 시찰하고 점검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10월 17일, 이날은 평택 북부 지역에 위치한 주요 현장 활동을 했습니다. 제일 먼저 도착한 곳은 고덕국제신도시 종합홍보관인 한국주택공사 평택사업본부입니다. 사업 현황을 들으며 앞으로의 추진 계획을 듣는 의원들.
동산에 했던 여러 가지 시행착오를 평택에서 할 때는 그거보다 좀 낮게 개선을 해줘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LH에서 좀 수익성 좀 낮춰서라도.
다음으로 도착한 곳은 평택국제중앙시장과 송탄 전통시장인데요. 의원들은 상인회 회원들에게 전통시장의 현황과 주요 시설에 대한 설명을 듣고 시민들이 많이 방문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여기 거리가 도로가 굉장히 안 좋게 있잖아요.
예, 맞습니다.
그거를 계속 제가 이건 의원도 얘기했지만 저도 그 공사를 좀 빨리 완공을 시켜서 진짜 그 쇼핑의 거리로 만들어 달라고 부탁을 드렸는데.
마지막으로 방문한 곳은 LNG 냉열과 태양광 에너지를 활용한 세계 최초의 평택 초저온 물류단지인 평택 유진 초저온입니다. 안전모를 쓰고 현장 곳곳을 살피는 의원들의 현장 활동이 돋보였습니다. 2일차 평택 남부지역에 위치한 재활용 처리시설센터인 서림환경, 안성천, 배다리 생태공원, 모산골 근린공원 등 여러 현장에 다녀왔는데요. 특히 작년 8월 붕괴 사고가 일어난 평택국제대교에서 의원들은 사고 원인과 피해 상황, 사고 이후 조치 상황, 추진 계획 등을 청취하고 여러 의견을 교환했으며 현장 관계자들에게는 무엇보다도 안전을 우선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또한 각종 수질오염과 악취 등으로 인해 주민들의 개선 요구가 큰 도심 속 자연형 생태하천인 통복천을 방문해 생활화수 관련 문제를 듣고 빠른 조치를 취해줄 것을 당부하기도 했습니다.
그래 일원화가 돼야지 빨리 수질이 깨끗해지죠. 공원가 따로.
마지막 날인 19일에는 청북라인 가압장, 농업기술센터, 평택항이 위치한 평택 서부지역을 방문했습니다. 평택항에서 의원들은 직접 배를 타고 평택항 운영과 건설 계획에 대한 보고를 들었고, 이어 농업기술센터의 개장식 참여를 끝으로 3일간의 현장 시찰을 마무리했습니다.
3일 동안 산건위 위원들은 평택 북부, 서부, 남부 지역의 LH 평택사업본부, 농업기술센터 등 주요 사업 현장을 면밀히 살펴보고 추진 현황과 계획을 청취했는데요. 현장에서 나온 문제점을 바탕으로 적극적인 시정에 반영해 보다 나은 평택이 건설되길 바라봅니다. 지금까지 YBC 뉴스 유효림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